안녕하세요. 행복한 파티를 전하는 파티큐 윤찬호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때 어, 쉽게 만들 수 있는 미니 트리를 준비했습니다. 사용할 재료는 리플렉스 풍선 십삼 센티미터 열두 개, 리플렉스 골드 삼십 센티미터 열여섯 개, 그 다음에 맨 위에 사용할 십팔 인치 실버 별 하나, 그리고 앞에 달 리본. 리본은 편의상 제가 먼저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요것은 어, 풍선의 밑에 무게추로 사용할 물풍선입니다. 자, 그러면 어, 리플렉스 풍선을 만드는 거는 저희들이 그 네 단을 만들 생각이고, 맨 밑에 단은 팔 점 오 인치, 칠 점 오 인치, 육 점 오 인치, 오 점 오 인치, 그리고 별을 달 예정입니다. 요거는 장식으로 사용을 할 거고, 어, 요거 만드는 장식을 사용하는 물품에 대해서 일단 먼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거는 장식을 할 때 풍선을 작게 불어야 되기 때문에 좀 요령이 필요합니다. 펌프를 가지고 일반적으로 풍선을 여기서 이렇게 불게 되면 밑에가 불려지고 위가 불려지지 않습니다. 요거를 좀 더 이쁘게 불려면 풍선을 끝까지 밀어넣고 이렇게 펌프질은 한 번을 할 거고, 이렇게 풍선을 끝까지 밀어넣은 상태에서 한 번, 그러면 여기 부분이 아주 선명하게 잘 불렸죠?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면 됩니다. 요거를 똑같이 하나 더 끝까지 밀어넣은 상태에서 요렇게 끝까지 밀어넣은 상태에서 한 번만 요렇게 보시면 잘 불려서 색깔이 선명하게 납니다. 자, 요거를 장식에 사용할 거니까 편의상 연결해 두시면 좀 이따가 좌우로 이렇게 툭 끼우면 됩니다. 자, 자, 좀 전에 그렇게 만들었는 거를 전부 다 둘, 넷, 여섯 조 요렇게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. 트리의 몸통 풍선은 어, 크기를 정확히 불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
자, 그럼 트리, 풍선 트리 몸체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몸체는 맨 밑에 붙는 팔 점 오 인치를 사클리스로 이렇게 만들고, 물풍선을 먼저 밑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실버 풍선을 맨 위에 이렇게 장식용으로. 자, 요것도 또한 밑에 있는 풍선의 주입구 요거와 같이 이렇게 묶어 주시면 요렇게 요렇게 두 개를 묶어 주시면 됩니다. 됐죠? 그리고 장식용으로 쓸 리플렉스 실버, 요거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그냥 툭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리본만 여기 요렇게 붙여주시면 풍선으로 트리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요렇게. 자, 어떻습니까? 풍선 트리 만들기 참 쉽죠? 풍선을 순서대로 쌓아서 오 인치 풍선을 십삼 센티미터 풍선을 툭툭 끼우고 원하는 장식만 하나면 쉽게 집에서 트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